오늘도 별일 없었다. 어제와 다를 바 없었다. 저녁에는 당신을 만나 밥을 먹었다. 당신이 농담을 했다. 봄은 월급 통장의 잔고보다 빠르고 쥐꼬리만한 봄을 아쉬워하며 우리는 벚꽃 그늘을 걸었다. 그 길은 짧아서 그리움을 누리며 걸었다. 오늘이 그렇듯이 어제는 그제와 같았고 내일은 또 오늘과 같을 것이다. 관계는 늘 예측 가능한 관계를 원한다. 관계의 본질이 뭐냐고 묻는다면 난 반복이라고 말하겠다. 아침마다 태양은 광속으로 출근하고 매일같이 야근하는 달은 보석 박람회를 연다. 꽃들은 어떤가? 행락철 때마다 어김없이 출장 오는 꽃들로 지구는 미어 터진다. 지긋지긋하게 새로운 반복이다. 우리는 항상 편안하고 자유로울 수는 없다. 좋은 사이란 반복되는 일종의 연습으로 유지된다. 성급한 사람들이 반복의 과정을 생략하고 편안하고 자유로울 거라고 생각되는 성격을 찾아 나선다. 아니다. 정확하게는 성격 차이가 아니라 연습의 양 차이다. 반복은 지겨움과 편안함의 속성을 가지고 있다. 지겨움 쪽으로 나아간 반복은 결별을 만난다. 편안함 쪽으로 나아간 반복은 일상이 된다. 어느 쪽으로 나아갈지 선택하는 게 인생이다. 욕망은 새롭고 화려하고 특별한 것에 끌리는 습성이 있고, 관계는 평범하고 오래되고 한결같은 것에 마음을 두는 습성이 있다. 편안함은 머물거나 떠나거나 상관없이 고단한 일상의 반복을 평화롭게 여기는 자의 몫이다. 그것은 마치 앙금 같아서 들끓는 욕망의 온도가 차분히 가라앉은 자리에서 생겨난다.
일상은 새로운 특별함이 아니라서 단조롭고 예사롭다. 그래서 잘하는 게 성실밖에 없다. 성실한 관계가 반복되면 믿음이 생긴다. 믿음은 관계에 안정감을 불어넣고 활력을 불어넣는다. 생동하는 삶은 리듬이 되고 리듬이 반복되면 음악이 된다. 일상은 단순하고 반복적인 관계의 리듬이다. 생활은 관계의 화음에 따라 출렁이며 율동한다. 그래서 생활자들의 뇌하수체에는 음악 호르몬이 끊임없이 분출한다. 설거지를 하면서도, 버스를 기다리면서도, 결제 서류판을 내밀면서도, 노래를 흥얼거리고 스텝을 밟고 어깨를 들썩인다. 내가 아는 지상의 모든 춤들은 생활의 희로애락과 단순한 박자에 근거해 자연 발생적인 동작들로 구성된다. 좋은 관계란 반복적인 일상의 의미를 놓치지 않는 사람들의 차지다. 소소하지만 분명한 것, 평범하지만 소중한 것. 일상의 행복은 생활이라는 적금에 붙는 이자와 같다. 일상을 쌓아 올라가는 생활은 꿋꿋하고 의외로 힘이 세다. 한 겹의 물결은 다음 물결을 밀어서 파도를 만든다. 파랑은 파랑을 일으켜 바다 전부를 밀고 가는 해류가 된다. 해류는 지각을 밀어올려 산호초 같은 나무들이 숲을 이루게 하고 물고기 같은 형형색색의 새들이 숨쉬고 헤엄치도록 하늘호수를 만들어 놓았다. 이윽고 당신과 내가 지는 꽃을 서러워하며 벚나무 그늘을 걷게 만들었다. 어제의 물결이 오늘의 물결을 밀어 당신과 나의 관계가 변함없이 이어지게 만들었다. 우리 사이를 이토록 그윽하게 만들었다.
나는 세상에 생겨난 모든 사이를 관계의 우주라고 부른다. 우주는 서로가 있으므로 성립한다. 서로라는 말은 당신과 내가 고유하고 독립적인 하나의 행성이라는 의미다. 동등과 존중의 거리를 품고 있는 존재들이 서로 사이를 가질 때 그것을 우주라고 한다. 사이와 서로는 우리라는 말처럼 인류가 발명해낸 아름답고 황홀한 천체 물리학 개념어다. 행성과 행성은 서로 밀고 끌어당기는 우주의 물리 법칙에 따른다. 중력과 인력과 척력과 자기력은 당신과 나 사이에 작동하는 관계의 질서이고 사랑의 원리다. 당신과 내가 서로 그리워하는 그 힘이 우주의 물리력이다. 그러므로 세상에 생겨난 모든 관계는 우주가 존재하는 이유를 증명한다. 사이가 사라지면 우주도 사라진다. 지구별에는 수많은 관계가 있고 그 관계의 힘으로 지구는 자전하고 태양의 둘레를 공전한다. 낮과 밤과 봄과 여름과 가을과 겨울은 사이의 물리력이 지어내는 천체의 운동이고 관계의 현상이다. 적당하고 알맞은 사이에서 언제나 일어나는 예사로운 일이다. 가령 사이의 감정의 물리력이 작용한다고 하자. 좋아하는 사이는 서로 마주보게 된다. 싫어하는 사이는 서로 바라보지 않는다. 좋아하는 사이는 거리가 적당해서 서로를 볼 수 있지만 싫어하는 사이는 거리가 없어져서 서로가 보이지 않는다. 이 사이의 비유는 우리에게 사랑에 관한 깨달음을 준다. 사이가 있어야 모든 사랑이 성립한다는 것. 사이를 잃으면 사랑은 사라진다는 것. 사랑은 사이를 두고 감정을 소유하는 것이지 존재를 소유하는 게 아니라는 것. 관계의 우주에서 우리는 알게 된다.
사귄다는 것은 다른 존재를 내 안에 받아들이는 일이고, 친하다는 것은 서로의 다름을 닮아가는 일이며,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의 다름에 스며드는 일이다. 어떤 물리적 관계는 우아하게 도약해서 관계의 화학으로 나아간다. 내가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 우리 사이의 햇볕과 별빛과 빗방울과 분분한 벚꽃이 날렸다. 현란한 탱고 같았다. 음악이 내 몸에 닿자 내 뼈와 혈관과 심장이 녹아내려 당신에게 흘러갔다. 가을 부근에서 뉴턴의 사과가 낙하했고 세상의 중심을 향해 굴러갔다. 지구의 붉은 그리움 하나가 출현했고 그 운명을 향해 우주가 비상 출격했다. 당신이 흔들렸다.